베이직쎈 수학I 179페이지에 8번입니다. 이건 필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할까?
굳이 안 해도 되는 거면.
해야 되겠다. 합시다. SN의 성질. SN의 성질. 이런 건 책에 나와 있지 않은 거거든, 따로. 자, SN의 성질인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저기 있는 거 그대로 적어. 더하기 A의 10은 7이야. 그 다음에 A의 11부터 땡땡땡 해서 A의 20까지가 35야. A의 1부터 A의 30까지는 얼마일까? 라고 저 문제를 그냥 요약해서 이걸 좀 파악을 해보려고. 그래서 3, 4주 뒤에 내가 이걸 보고 SN의 성질에 대해서 이거를 보고 뭔가를 연상해낼 수 있게 복습을 해줬으면 좋겠다. 뒷면으로 갑니다. 뒷면에 이제 SN의 성질을 쓸 거야. SN의 성질. SN의 성질은 무조건 첫 항부터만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야. 시그마는 세 번째 항부터 30번째 항까지의 표현이 가능하지. 시그마 K는 3부터 30까지라고 하면 되잖아. 근데 SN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 무조건 첫째 항부터야. 첫째 항부터인 거야. 맞지? 그러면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들어야 돼? 첫째 항부터 10번째까지의 항의 합과 첫 번째 항부터 20번째까지의 항의 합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야. 내 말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11번째부터 20번째는 없어. 그런 건 없다고. 알겠지? 그런 건 없다고. 를 알아야 된다. SN의 성질. 뭐? 첫째 항부터 표현이 돼. 첫째 항부터가 공식이 있는 거야. 나중에 시그마 가도 마찬가지야. 시그마가 표현은 되지. 표현은 되잖아. 11번째부터 20번째 항까지 구해주세요 할 수 있잖아. 어떻게? 시그마 K는 11부터 20까지 AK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지? 근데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해? 11번째 항부터 구해? 아니잖아. 첫째 항부터 하잖아. 어떻게 하는데? 1부터 20까지 해서 1부터 10까지를 빼서 구하지 않아? 내 말 이해되고 있어? 그래서 SN의 성질 중에 첫 항부터만 표현 가능하다라는 걸 인식을 하고 있어야지 막 11번째 항부터 이거 구하려고 노력하면 안 된다고. 알겠지? 합니다. 그래서 요 밑에다가 이거 쓰면 돼. 밑에다가 S10은 7인 거야. 맞지? 그 다음에 S의 20은 얼마인 거야?
42.
42인 거야. 되겠지? 이렇게 하면은 어디로 바뀌어버려? 우리 이거 등비에서 등비수열의 합에서 이렇게 하는 거 있었잖아. 얘 R-1로 할까? 1-R로 하자.
응?
아, 더 커지네? R-1로 하는 게 낫겠네.
아, 맞다.
오케이? 이 상태에서 우리 이거 필기했나? 등비 요거 니은자 이거 필기했어? 우리 반 아니야?
듣긴 했는데.
등비 수열의 합공식에서 SN 어떻게 생겼어? R-1분의 또는 1-R분의 A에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인데 여기서 다른 색깔로 표현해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요만큼이 한 덩어리야.
따로 그거 필기예요?
네. 밑에 건 뒤에 적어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까지 합공식에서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이건 뭐라고 필기해야 되지? 잠깐만. 지난 시간에 필기해줬는데 기억이 안 난다. 고생했어. 기억이 안 나. 잠깐만 있어봐. 일단 앞에는 여기까지만 적어. 빨간색 적지 말고. 빨간색 적지 말고 아닌데 이것도 적어야 될 것 같은데. 덩어리, 한 덩어리. 생각났어. 생각났어. 앞에 요 까만색만 적어. 되겠지? 그 밑에다가 이렇게 적어. 바나나.
앞에요.
앞에 요렇게만 적어. 최대한 니은자 모양으로 되게. 이걸 보고 뭐가 연상되면 돼. 돼? 뭐가 연상되면 돼. 뒤에 가서 뭐라고 적을까? 뒤에 가서 저만큼은, 저 덩어리는 뭔데? R-1분의 A 또는 1-R분의 A죠. 이거 저 수투 배운 사람은 이거 뭔지 알잖아. 이거 뭐야? 얘 뭐야?
몰라, 안 배웠어? 어? 안 배웠나? 등비급수 안 배웠어?
그게 있어요. 그런 게.
등비급수.
수투 맨 뒤에 적분 막 미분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었어요?
아, 너네 안 들어가나 이게? 미적분에 들어가나? 어, 원래는 수투에 있었는데. 없나? 미적분에 있나 보다. 이과 친구들은 나중에 2학기 때 배울 거야. 어쨌든 1-r분의 a라는 공식이 있어. 나중에 가면. 된 거죠, 여기까지?
네.
네, 그래서 요게 한 덩어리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래서 여기 왜 지웠지? 1-r분의 a 또는 r-1분의 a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그 의의가 뭐냐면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면은 만약에 r 자체가 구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 R 구하기 까다로운 경우에는 요만큼이 한 덩어리고 나머지가 한 덩어리고 이런 느낌인 거야. 무슨 뜻인지 이해가 좀 안 될 수 있는데 봐봐. 지금 문자가 몇 개야? A, R, N 세 개잖아. 맞지? 그런데 요만큼은 요 n이 얼마든지 상관없이 항상 있는 애 아니야? 맞잖아. n이 100이어도 얘는 무조건 적어야 되거든. n이 20이어도 얘는 무조건 적어야 돼. 그래서 이거 통째로가 한 덩어리처럼 돌아다니는 거야. 내 말 이해됐죠? 그래서 이걸 문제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봐봐. 이렇게 돼 있을 때 너네 이걸 어떻게 외웠어? 아, 저거 나누는 문제였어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왜 나누는지를 생각해봐. 나누면 이 덩어리가 날아가 버린단 말이야. 이 덩어리가. 이해되겠죠? 얼마나 좋냐. 문자가 지금 저 3개나 있었는데 또는 2개 있었는데 여기는 니은자가 통째로 날아가 버리는 거야. 알겠지? 왜 나눈다는 걸 외우는 게 아니라 저만큼 좋은 이득이 있으니까 나누는 거다. 이해되겠지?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나눠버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되겠죠? 나누면 이거 날라가고 날라가고 여기서 여기 나누자. 그러면은 R에 10제곱에 플러스 1 되니까 합차 공식에 의해서. 그럼 오른쪽 얼마가 돼? 6 되는 거 아니야? 6? 6, 7, 42? 이렇게 이렇게 날리면 얘가 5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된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번으로 가서 얘 구해달라는 게 뭐야? S30 구해달래잖아. 그럼 얘는 또 뭐겠어? R-1분의 A에 R에 30제곱 마이너스 1 아니겠어? 근데 우리는 R의 10제곱이 얼마인지 알거든. 그럼 30제곱 얼마인지 아는 거 아니야? 그래서 쌤이 덩어리란 말을 쓴 거야. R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어? 구할 수 있지. 못 구하는 건 아니지. 구하면 되잖아. 어떻게 하면 돼? R은
아니 10루트 5. 아니지.
R은
R은
아, 아니.
5의 10분의 1제곱인데 플러스
10의 10분의 1제곱.
아.
마이너스. 맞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도 되잖아.
어, 네.
R의 10제곱이 5니까. 기억나? 됐어? 근데 그렇게 풀어야 되는 거를 그렇게 풀지 않고 어떻게 풀겠다? R의 10제곱이 그냥 5라는 거 활용해서 그걸 세제곱하면 되니까 일단 R의 30제곱은 얼마? 125.